네, NYLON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효린입니다.
You're like the water molecules
오늘 새롭게 또 저의 모습을 좀 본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요. 앞으로 저한테 좀 간직할 수 있는 예쁜 사진이 되지 않을까 해서 너무 즐거운 촬영이었어요.
You kissed me on my cheek and held me in your arms.
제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서 맡은 역은요, 수련이라는 해녀 잠수 전문가 역할을 맡았고요. 얼음을 훔치는 되게 신선한 소재로 여러분들이 시원하게 보실 수 있는 영화거든요. 꼭 8월 9일 개봉이니까 극장에 와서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Told me you would wait for me.
나일론 잡지를 좋아하는 이유는 뭔가 흔히 볼 수 없는 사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매거진에서 볼 수 없는 좀 독특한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영화 홍보 활동을 주로 열심히 하고요. 드라마나 영화로 또 인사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나일론 4주년이 됐다고 들었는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성장하는 나일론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My cheek and lips and my hips and my We kept.